안녕하십니까. 리치그룹의 최윤섭입니다. 오늘 문버디 등록하는 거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우리 기프트 코드 사놓으신 거 있죠? 어, 기프트 코드 방에 들어오셔서 여기 에이포 용지 두 장 겹쳐놓은 거를 클릭을 하시면 복사 기능입니다. 그래서 이제 메인 창으로 빠져나가셔서 우리 그 우측 삼선 누르시고 어카운트 들어가셔서, 아니, 아니, 어카운트 말고 삼선 누르셔서 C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여기 문버디 여기 있죠? 여기 파란 버튼 내용모를 누르시고요. 여기 보시면 본인 그 바코드들이 여기 다 나오는데 여기 redeem 누르시면 thank you라고 해서 다시 사이트로 얘네들이 이제 이동을 시켜줄 거예요. 예, 여기서 이제 본인 인적사항들을 다 입력하시면 됩니다. 예, 다 입력하시면 submit 하시면 등록이 되실 거예요. 여기 이제 바코드 지금 여기 다 찍혔죠, 자동으로. 예, name, 어, 영문 이름 쓰시고요. 이메일 쓰시고, 다음에 또 이메일 한 번 더 확인 누르시고, 그 다음 패스워드 두 개, 두 번. 가급적 크라우드원하고 동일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다 마무리 하시고, 맨 밑에 있는 submit를 누르시면, 예, 등록이 됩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메일, 그러니까 그 이름 넣고요, 성 넣고, 그 다음에 이메일 두 번 넣고, 패스워드 두 번 넣고, 그 다음에 submit 하시면 이렇게 뜹니다. 넘어가요. 성공이라는 창이 뜨고요. 나온 다음에 resend라고 누르시면 이메일로 여기 밑에 success라고 되어 있고, 요거를 누르시면 그 resend를 누르시면 이메일로 갑니다. 그래 이메일 가셔서 인증을 한번 또 하셔야 돼요. 인증을. 예, 인증을 하고 와야지 완벽하게 등록이 된 겁니다. 예, 잠시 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이메일로 한번 가볼게요. 우리가 이메일 가서 우리 그 이메일에 가보면 아마 메일이 와 있을 겁니다. 여기 와 있죠, 이미? 예, 여기서 들어가셔서 내 이름 와 있죠. 이걸 누르시면
근데 이거 저, 기프트 캐디 이걸 저기 가입을 하면은 뭐, 또 사람은 또, 아니, 기프트 캐디 가지고
어, 가입을 왜 해요?
성공된 것 같은데 다시 한번.
또 사람은 뭐, 만 개를 준다는데 뭐,
뭐야, 이거는 오케이 준다는.
만 개, 아까 저기, 이천십 몇 분 보니까 나오던데.
네, 성공한 것 같으네요. 이걸 누르시면 성공한 것 같으네요.
아이스 오십 개 준다며.
아이씨, 오십 준다고.
열려라.
지가 바꾸면 되지도 않는데.
바꾸면 안 되지. 아니, 근데,
자, go to the
뭐가, 아이고, 마,
start reading, start.
양아치사를 한 열 개 남았어.
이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들어가서 볼 수 있게끔 다 열리는 것 같으네요. 음,
전설, 전설에 따라 보니까 열심히 맞추면 너무 힘들어.
하나만 한번 해볼까요?
그러면 안 되겠네. 그러면.
예, 다 열리는, 열립니다. 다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열려 있고요. 이런 내용들을 어, 번역기 돌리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번역기가 여기서 번역 누르면 우측 삼선에 누르시면 이렇게 음, 여기에 대한 그, 한글로 쫙 보실 수 있죠. 예. 네, 여기서 이거를 보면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시 한번 제가 먼저 공부 좀 하고, 그다음에 일단은 가, 아, 가입하는 거, 등록하는 거 우선 먼저 알려드리고, 또 나중에 또 다시 또 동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크라우드원 최윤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